마음 다스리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석가모니의 지혜로운 명언과 함께 마음을 편안히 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이 영상은 노후를 가장 행복하게 보내는 방법과 매일 듣는 부처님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길 바랍니다. 일. 첫 번째 말씀입니다. 분노는 분노로 끌려가지 않고 자비로서만 가라앉는다. 우리가 화가 났을 때 똑같이 되갚으면 상처만 깊어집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자신과 타인을 바라보세요. 이. 두 번째 말씀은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이 고요하다. 복잡한 마음을 내려놓으면 세상이 더 평화롭게 느껴집니다. 오늘 하루 짧은 명상으로 마음을 다스려 보세요. 삼. 세 번째, 미움은 미움으로 끌려가지 않는다. 사랑으로 녹여라. 증오는 결국 자신에게 더 큰 짐이 됩니다. 작은 사랑과 이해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사. 네 번째 말씀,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이다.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스스로 평화를 지킬 수 있는 힘을 기르세요. 오. 마지막으로 매 순간 마음을 새롭게 하라. 과거에 묶이지 말고 오늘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하루의 번뇌와 걱정은 모두 내려놓으시고 마음 깊은 곳에서 부드럽고 고요한 평화를 느껴보세요. 숨을 천천히 내쉬며 편안한 마음으로 몸과 마음을 맡기면 자연스레 깊고 평화로운 잠이 찾아올 것입니다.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잘 주무세요.